보기만 해도 마음이 상쾌해지는 이곳은 전라남도 장흥.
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공기도 너무 맑고 상쾌하고 너무 좋습니다. 제 꿈이 빠른 은퇴라고. 빨리 은퇴해서 좀 힘든 아이들 키우면서 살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 이 꿈을 이루면서 살고 계신 분이 계셔서 네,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. 네.
야, 설쌤의 로망을 실현하고 계신 분이라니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?
저기 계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쟤 뭐야?
안녕하세요.
와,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괜찮아요.
네.
들어오세요.
안녕. <laughs> 너 나 본 적 있어? 나 본 적 있어?
너무, 너무 좋다는데요?
에이, 너무 좋아.
<laughs>
너무 좋아. <laughs> 아이고. 아, 근데 아직 안 들어가 봤는데 여기서만 봐도 너무 좋은데요?
네. <laughs> 그래요?
네. 와, 안에 연못이 있네?
네.
커다란 연못, 나무로 둘러싸인 이곳이 반려견들과 함께 살고 있는 집이래요.
아, 어디서 아이들이 한 마리씩 나와.
네.
<laughs>
<laughs>
딱 봐도 대가족 같은데요?
여기 지금 총 몇 마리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?
지금 35마리 있어요.
35마리?
네네네네.
와, 제가 얼핏 들었는데 저 선배님이라고 들었는데?
네. 아, 네, 맞아요. <laughs>
혹시 학번이 어떻게 되시는지 실례가...
저는 02학번입니다.
02학번이요?
네네. 몇 학번이시죠?
저 04요.
아, 04학번이시구나.
네, 이렇게 <laughs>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. 네.
네.
서영쌤의 반려견들은 마당과 집안을 자유롭게 오가며 지내고 있는데요.
문에 밑에가
아, 이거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라 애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근데 그걸 그냥 쓰고 있어요. 네네. 애들이 그냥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. 네.
야, 집안을 둘러봤는데 어째 가구보다 강아지 방석이 더 많습니다.
집 전체를 반려견들에게 다 내주셨대요.
이 침대는 수의사님 침대예요?
네네네네.
지금 다른 친구 올라가 있네요.
네네네. 그쵸. 저 침대에 한 8마리랑 같이 자요. 예. 막 뛰어오르면 어떻게 막아낼 수가 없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제자리 없고. <laughs>
서울에서 수의사로 일할 때와는 전혀 다른 삶, 그 계기는 뭘까요?
제가 키우던 아이들 3마리가 있었는데 제가 유학을 가 있는 동안 잠시 여기서 머물렀었어요.
고향에서 너무 잘 지낸 반려견들, 유학을 마친 서영쌤도 잠시 시골살이를 하게 됐답니다.
서울이랑 또 다르게 유기견이라든지 떠돌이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구조를 하나둘씩 하다 보니까 이쪽에 완전히 그 삶의 터전을 다시 꾸리게 된 것 같아요. 네. 기다려. 엄마가 해줄게. 얘네들이 아무래도 유기견이다 보니까 그동안 잘 못 먹고 지냈던 그런 시기가 다들 길거든요. 그래서 조금 그거를 좀 만회시키려고 저희가 이제 좀 먹는 거는 신경을 좀 쓰는 편이에요.
와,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특식을 차린다는 서영쌤.
식비는 얼마나 들어요, 한 달에?
식비는 이 고기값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사료랑 고기랑 다 합치면 한 400 정도?
야, 많이 드네요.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 쌀밥과 닭고기, 돼지고기를 섞어줍니다. 대가족이라서 특식 한번 먹이려면 1시간이 넘게 걸린대요. 드디어 시작된 배식. 야, 얘들아, 기다린 보람이 있지? 많이 먹고 더 건강해져라.
람보야! 람보 밥 먹어.
왜 이름 람보라고 지은 거예요?
아, 튼튼하라고. 그래서 일부러 람보라고 지었거든요. 얘가 다리가 3개니까 혹시라도 약할까 봐 그래서 튼튼하게 크라고 람보라고 지었어요. 네.
다리 한쪽이 으스러진 채로 거리를 떠돌다 보호소에 가게 된 람보. 서영쌤이 치료를 돕고 입양을 했습니다.
그냥 정상적이고 건강한 아이들도 사실 입양이 잘 안 되는데 장애가 있거나 어디가 아픈 애들은 사람들이 이제 비용적인 부분도 많이 부담스러워하고 그래서 거의 입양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좀 애들을 치료하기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손쉬우니까 이제 제가 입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 너가 한번 안아볼까? 응? 으쌰.
배추랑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네, 지금 배추 눈이 좀 어떤가 해가지고 검사하러 가고 있어요.
집에서 도보로 1분도 안 되는 거리에 서영쌤의 일터가 있는데요.
자, 배추 눈 한번 보자.
반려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건강하게 돌보기 위해 상권 하나 없는 숲속에 동물병원을 개원했다고 합니다.
싫어? 아, 이렇게만 해볼까? 저는 사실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막 되게 훌륭하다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, 언제까지 네 삶을 거기에다 다 쏟아 부을 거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제가 막 특별히 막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제 삶의 질이 엄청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거든요. 저는 제가 즐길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즐기고 있는 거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무엇보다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기쁨이라든지 보람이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
가자.
가자. 마리나 이리 와. 가자. 가자.
와, 여기 뭐야?
야, 집 옆에 있는 과수원인데요. 농사를 짓지 않고 마음껏 뛰어노는 공간으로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. 야,
아까 거기만 해도 대박인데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.
네.
다견 가구면
네.
자원이 충분하면 잘 안 싸워요.
네, 그쵸. 저희 애들도 그렇게 크게 싸우진 않아요. 네.
네, 지금 뭐 가끔씩 이렇게 투닥투닥 해도 영역도 이렇게 넓고 뭔가 이렇게 자원이 풍부하면 그냥 이 정도 하고 만단 말이죠.
네. 네.
근데 우리 이제 도시에선 어쩔 수 없이 뭐 30평 뭐 이런 아파트에 살고 산책 나가도 다 줄 달려 다녀야 되고 하니까 애들이 힘들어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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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, 네, 네. 네, 네.
계속 쫓아와.
신났어, 신났어.
신났어.
<laughs> 아이고, 신났어.
반려견도 서영쌤도 모두가 행복한 시골 생활. 근데 고민 하나가 있으시대요.
저희 애들이 이렇게 풀려 있다 보니까 제가 출근할 때 다 같이 나와요.
네.
그래가지고 제가 병원에 가 있으면은 거기 병원이 보이는 철창 그 펜스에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네, 기다리는 거예요.
기다리고 있는 거죠?
아이고, 넌 또 나와 있어? 응?
서영쌤이 출근을 하면 퇴근을 기다리는 녀석이 한두 마리가 아니라고 합니다. 아이고. 이 모습을 보면 너무 마음이 쓰인대요.
제가 10시에 출근해서 4시에 퇴근하거든요. 제가 근무 시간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. 얘네들 때문에. 예. 근데 그 동안에 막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날이 뭐 추우나 더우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일할 때마다 되게 그러고 있어요.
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, 설쌤.
얘네들이 좀 편안하게 저를 기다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없을까요?
저는 그게 불편할 거라 생각 안 들어요.
아, 그래요?
네. 또 많은 분들이 아, 집안에 있을 때 좀 혼자 잘 놀았으면 좋겠어요. 맨날 문 앞에서 기다려요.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거는 참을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거지. 얘가 혼자 있을 때 재밌는 것도 그것도 문제다.
네네네네.
집안 다 깨빡친다.
그쵸, 그쵸, 그쵸.
네, 거기서 기다리는 게 제일 좋으니까 기다린 거고, 만약에 힘들거나 그러면 지네들끼리 다시 여기 와서 놀고 그럴 거예요.
네. 네, 그러니까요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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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환경만 주어진다면 지금 내가 가장 행복한 방법을 잘 찾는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 네.
네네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, 선배님.
네, 맞아요. 아, 네네.
네.
아유, 다행이네요. <laughs>
여기 있으시면서 가장 많이 느끼시는 게 어떤 거예요?
사실은 지금 제일 문제는 중성화가 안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새끼들이 고스란히 보호소나 이런 쪽으로 아니면 길에 그냥 버려진 채로 지낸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유기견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
유기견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지금 뭘 떠나서 생명을 살리는 일이 지금 중성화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 네.
하, 너무 조용한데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뻐라. 안녕. <laughs> 아유, 이 시골에서 이런 다 진돗개랑 이런 아이들만 보다가.
예.
아, 네, 저 서울에서 온 수의사인데 저 혹시 아시나요?
<laughs> 알죠.
아유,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뻐라. 안녕.
얘는 되게 순해요.
안녕. 왜 이렇게 근데 안고 계세요? 바닥에 잘 안 내려놓으세요?
아니, 아니요.
<laughs> 안녕. 이름이 뭐예요?
브라운이요.
브라우니. 아유, 너무 이쁘다.
훨씬 훨씬 미남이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게 방송이 이 카메라가 나빴어요.
저희도 저희 그 6개월 전쯤에 서울에 살다가 내려왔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예. 뭐 집사람 건강도 뭐 생각하고 강아지도 이제 좀 행복할 수 있는 가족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좀 생각하다가.
네.
빨간 대문이 돋보이는 기와집으로 이사를 온 브라우니네 가족. 귀촌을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아내의 건강 때문이었습니다.
그 집사람이 저희 그 회계 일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밤, 그 야근도 좀 잦았고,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제 그 뭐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자꾸 잊어버리는 거죠. 근데 그 횟수가 지나칠 정도로 좀 많아지고 이제 뭐 핸드폰 뭐 거의 뭐 그 뭐 일주일에 한 서너 번씩 그냥 뭐 이렇게 핸드폰을 잊어버리고 뭐 카드도 잊어버리고 막 이런 일들이 계속 빈번하게 일어났거든요.
예기치 못한 일이었지만 담담하고 굳건한 가족들. 브라우니도 옆에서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고 합니다.
아무튼 여기 내려와서 지금 그 뭐 병세가 그렇게 그 악화되지 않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저희는 뭐 만족하고 있고, 브라우니 존재는 솔직히 뭐 그 이상이지만 그래도 그 엄마 껌딱지니까 뭐 엄마를 잘 지켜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대화 상대가 돼주기도 하니까 저희한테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고마운 존재죠.
불암이 <laughs> 다 좋은데 어떡하지? <laughs> 말도 잘 듣고 <laughs> 내가 속상할 때 내 옆에 와서 <laughs> 고마운 존재예요.
야, 이렇게 작은 녀석이 가족들을 지켜주고 있다니 정말 대견하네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.
네, 서울에서 온 수의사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얼굴이 본 얼굴도 같고, 얼굴이 좀 어디서 본 것도 같고.
네? 아, 네.
<laughs>
EBS를 열심히 보셨으면, 아이고, 저기도 있네. 아이고, 이뻐라.
아, 이렇게 순해요.
네, 순한데요? 잘생겼네.
예, 예,
잘생겼고.
예.
어휴, 너 왜 이렇게, 너 왜, 뭐 해달라 그래?
네, 내가 상추예요, 그래. 내가 상추예요.
안녕, 안녕, 안녕.
이름이 상추라요, 상추. 손지가 그러고 지어놨어.
상추야?
<laughs>
<laughs> 상추 안녕.
<laughs> 이름이
상추. 상추, 너 남자야, 여자애야?
남자예요. <laughs>
예, 예.
남자애구나. 뒤에 한번 보자. 너 중성화 했어? 중성화 하셨어요?
안 했어요.
안
안 했어요.
안 했어요?
했어요. 예.
아이고. 중성화 왜 안 하셨어요?
아, 여기서는 돈제하고, 그러려면은 이제 숙이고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묶어놓고 안 끌어놓으니까.
그쵸. 거의 안 하시죠? 네. 아이고. 이게 이제 시골에서 저희 보니까 중성 안 된 아이들이 가끔 이제 풀려 있는 애들, 얘네들은
예.
그래.
이제 좀 이렇게 있지만 풀려 있는 애들 있잖아요. 이제 뭐 암컷도 풀려 있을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와가지고,
들깨들이 엄청 심해요. 또 동네가 암놈이 만약에 순하면 저녁 내 잠을 안 자고 끙끙
이게 떨어져서 나가면 이제
맞아요.
끙끙대.
나는 나가서 쟤 만나고 싶은데, 그러면 그때 딱 그 냄새 맡으면, 오늘도 바람 많이 불잖아요.
그 짠해 죽겠어 아주.
봄, 가을 돼서 그런 거 막 이렇게 봄바람 불고 이러면 미쳐버려요, 미쳐버려.
얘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.
냄새로. 냄새로 다 알고, 막 그때는 이런 거 막 끊고 나가려고 난리가 나버려요.
예.
난리가.
아, 개줄 몇 개 끊어졌어, 지금 그런 애도.
그쵸?
만약에 저희가 중성화 시켜드리면 생각 있으세요?
아, 해주면 해야죠.
그러죠.
오케이, 오케이.
예.
해주신다고 하면 감사하죠.
네. 그래, 우선 혹시 근데 그 심장사상충이나 이런 거 약 먹이시거나 이런 적 있으세요?
저 1년에 한 번씩은 먹여요.
1년에 한 번씩.
예.
중성화 수술 전에 심장 사상충 검사는 필수래요.
나 잘할 수 있겠어?
감염이 됐다면 마취 시 생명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모기에 의해 감염이 되다 보니 실외견들은 심장사상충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.
둘 다 아닙니다. 아유, 저 이렇게 좋을 수가. 오늘 들은 소식 중에 제일 좋은 소식이네.
내가 기분 좋구만.
네.
아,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
미기는 키운 보람이 있구만.
<laughs>
내가 건강검진 받은 놈만 안 해. <laughs>
야, 몽이랑 상추가 건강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중성화 수술은요, 무분별한 번식을 막아줄 수 있는데요. 전국 지자체마다 마당개 중성화 사업을 통해 수술비를 지원해주고 있다고 하니까 마당개를 키우고 계신다면 꼭 한번 알아보세요. 서영쌤의 동물병원을 찾은 몽이와 상추.
내려와. 내려와. 난 됐어, 이것은.
야, 할아버지는요, 이웃이 이사갈 때 버리고 간 개를 거둘 정도로 동물에 대한 애정이 깊으신데요.
애들 수술 들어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이제 하고 뒤탈이 없어야 될 건데, 그게 좀 걱정이 되네요. 저희들은 나하고 이제 죽을 때까지 같이 할 건데, 나의 분신이나 다름없는데.
녀석들이 할아버지의 분신이라니 참 감동입니다. 그 사이 무사히 수술을 마친 몽이와 상추.
아버님 안녕하세요.
예, <laughs> 먼저 오신이라고 고생하십니다. <laughs>
막 끙끙대고 하고 나가려고 막 이렇게 안 해요?
예, 안 해요, 이제. 아주 점잖해졌어요. <laughs>
각종 질병도 예방할 수 있는 중성화 수술.
까미 가자.
앞으로 몽이 상추가 더욱 건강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기쁩니다.
몽이야, 죽을 때까지 나하고 같이 살자. 응? 상추야, 우리 오래오래 너와 같이 살자. 행복하게. 응?